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셩티비의 김서영 프로입니다. 제가 이제 올해 이십삼 년도 시즌을 시작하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시즌을 시작해서 필드를 나가실 거예요. 근데 저희가 또 오랜만에 필드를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잔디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공치기가 두려워서 디봇을 제대로 못 쳐서 필드에서 미스난 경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. 그런 분들이 어떻게 치냐면 공을 걷어요. 이런 식으로 걷은 다음에 공만 맞춰서 퍼 올려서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우리가 자신 있게 헤드를 떨어뜨려서 디봇을 내주고 앞땅을 쳐줘야 공이 또 힘있게 날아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만 맞추려고 이렇게 몸을 쓰지 않고 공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오른발에다가 헤드를 떨어뜨려요. 연습을 할 때. 그럼 뒷땅이 맞겠죠? 이 뒷땅이 맞는 거를 자 보시면 우리가 앞땅을 치려고 이런 식으로 상체를 나가고 하체가 뒤에 있고 이런 식으로 미스를 해요. 근데 이게 아니라 처음에 첫 단계는 뒷땅을 쳐주는 거예요. 뒷땅을 쳐준 다음에 이 힙이 체중 이동을 되면서 밀어주면 이때 앞땅을 치면서 디봇을 낼 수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뒷땅을 치고 이동을 하고 네, 이렇게 쳐주면 지금 여기 공 앞으로 자연스럽게 디봇이 나는 샷을 연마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필드가 어색할 때 자신 있는 디봇 샷을 한번 해보세요. 안녕!